자, 오늘도 일부 예배에 이 자리에 나와 예배하는 모든 성도님들, 그리고 가정에서 온라인으로 예배를 드리는 모든 성도님들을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앞뒤 좌우에 계신 분들에게 또 옆에 계신 분들에게 한번 인사하겠습니다. 회복케 하실 하나님을 기대합시다. 우리 한번 인사하겠습니다. 네. 하나님께서 분명히 우리 예배드리는 모든 성도님들에게 하나님의 방법과 하나님의 때에 하나님의 역사로 회복해 하시는 은혜를 주실 줄로 믿습니다. 아, 이제 with 코로나, with 코로나 시대를 앞두고 있다. 조금 있으면 일상생활로 조심스럽게 돌아가야 한다라는 목소리들이 많이 나오고 있는데요. 아무리 뭐 with 코로나든 아니면 그 이상의 어떤 상황이 된다 할지라도 우리는 언제나 어느 때나 어떤 상황이든지 우리는 with Jesus예요. 믿습니까? 주님과 함께해요. 주님과 함께, 주님과 함께, 예배와 함께, 기도와 함께, 말씀과 함께, 그런 믿음으로 하나님을 바라보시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그 이제 믿음에 대한 이제 부분입니다. 믿음에 대한 말씀인데요. 예수님께서 이제 사역을 시작하시고 난 뒤에 이제 이제 후반기 사역을 한참 진행 중에 있었습니다. 예수님의 목적은 바로 십자가를 지시는 것이었죠. 점점점 더 십자가로 가까이 향하여 나아가는 주님의 모습. 그리고 이제 제자들이 주님을 따라가는 상황 속에서 전반기 때는 잘 몰랐지만 또 후반기에 들어서게 되자 우리가 생각할 때도 이 제자들의 믿음이 어느 정도는 성장하고 어느 정도는 성숙 단계에 들어섰다고 해도 과언이 아니지 않겠습니까? 자, 그런데요, 어, 이상한 것은 이상한 것은 제자들이 주님과 동고동락하고 주님을 가장 가까이서 따라다녔다면 어, 주님께로부터 믿음이, 믿음에 대한 믿음의 이야기가 나올 때마다 칭찬을 받아야 돼요. 사실은 칭찬을 받아야 돼요. 자, 그런데 여러분 성경 곳곳을 볼 때에 예수님께서 직접적으로 제자들의 믿음을 칭찬하기보다는 오히려 책망하고 오히려 경책했던 말씀들이 더 많이 있습니다. 뭐 심지어는 너희 믿음이 어디 있느냐? 너희 믿음이 왜 이렇게 작으냐? 너희는 믿음이 왜 이렇게 없느냐? 뭐 이런 이야기들을 주로 많이 하셨죠. 오히려 주님과 가장 가까이 따라다닌 제자들과는 정반대로 주님을 길 가다가 만나서 치유와 고침을 받은 사람들에게는 오히려 예수님께서 네 믿음이 크도다.
너의 믿음으로, 어, 너의 믿음으로 이 질병이 나았다. 뭐 이런 이야기들을 많이 하셨거든요. 자, 그런데 그렇기 때문에 이 제자들의 입장에서는 이 믿음 이야기만 나오면 자동적으로 컴플렉스가 작동될 수밖에 없는 저들의 모습이었어요. 그러니까 하루는 오늘 본문에도 보니까 그래서 이제 제자들이, 그런 제자들이 예수님께 뭐라고 고백하고 있는가 하면, 뭘 요구하고 있는가 하면 우리에게 믿음을 더하소서 이렇게 이야기해요. 한번 저를 따라 합시다. 우리에게 뭘 더해달라고요? 믿음을 더해달라. 이 얘기가 뭘까요, 여러분? 여기서 더하소서라고 하는 오늘 말씀에 나와 있죠. 오 절에 있잖아요. 우리에게 믿음을 더하소서 할 때 이 더해달라고 하는 헬라어 단어의 원어의 뜻은 무엇인가 하면은요, 아무것도 없었는데 주셔, 주시라는 얘기가 아니, 달라는 얘기가 아니고 자기 딴에는 이만큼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더하소서라는 말 자체가 어떤 의미인가 하면 이만큼 있는 거예요. 이미 있는 거예요. 이미 있는데 여기다가 더 추가해 달라는 거예요. 더해 달라는 거죠. 그러니까 자시, 제자들의 생각에는 자신의 믿음이 어느 정도는 있었다고 생각한 거예요. 그런데 여기다가 더 추가해 주세요. 더 해주세요. 더 큰 믿음 좀 주세요. 더 많은 믿음 좀 주세요. 이렇게 요청하고 있는 거예요. 자, 이 요청과 이 요구의 모습만을 본다면 여러분, 돈을 달라고 한 것도 아니고 자신의 권세와 명예를 달라고 한 것도 아니고 믿음을 달라고 한 것이니 신앙적인 관점에서 본다면 여러분 얼마나 믿음, 영적인 기도 제목이고 믿음에 관한 기도 제목입니까? 그렇죠? 네. 믿음을 달라고 그런 거잖아요. 어쨌든 믿음을 더하소서 이렇게 이야기한 거니까. 자, 그렇게 된다면 예수님께서 어떻게 하셔야 됩니까? 칭찬해 주셔야 되잖아요. 야, 너희들이 드디어 철이 들었구나. 다른 걸 원하지 않고 믿음을 달라고 하니 그래, 이제 너희들의 믿음이 성숙했구나 하면서 예수님이 칭찬하시면서 그래, 내가 더 큰 믿음을 너에게 추가해 주겠노라 라고 말씀을 하셔야 되는데 여러분, 예수님의 반응이 정반대의 반응을 하고 계시는 거예요. 그게 바로 육 절에 있는 말씀이죠. 자, 우리 육 절 말씀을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육 절 말씀 다 같이 시작. 주께서 이르시되 너희에게 겨자씨 한 알만한 뭐가 있었다면? 자, 믿음은 믿음인데 예수님이 말씀하시는 믿음은 뭐 어떤 거 하나, 한 알만큼 되는 믿음?
겨자씨, 겨자씨. 이게 무슨 말이냐면은요, 여러분 쉽게 설명드릴게요. 겨자씨가 어느 정도 크기냐면 볼펜이 있죠, 볼펜. 볼펜을 들고 딱 떨어뜨려요. 떨어뜨렸을 때 점 하나가 콕 찍혀질 거예요. 그렇죠? 그 정도 되는 크기가 겨자씨예요. 겨자씨, 겨자씨. 그런데 오늘 예수님의 말씀이 너희들이 겨자씨 한 알만한 믿음이 너희에게 있었더라면 이라고 말씀하신 것은 겨자씨 한 알만한 믿음조차도 제자들에게 그동안 있었다, 없었다? 없었다는 거죠. 그렇죠? 그런데 제자들은 어떻게 생각하고 있습니까? 자신들에게 이만큼 믿음이 그래도 그래도 뭐 이 정도, 예? 그래도 타조할 만한 크기는 그래도 <laughs> 뭐 있었다 이런 얘기를 하면서 요만한 요만한 크기 정도는 있었는데 자신들에게 믿음을 더해달라, 더해달라, 더해달라. 근데 예수님은 정반대의 말씀. 너희들에게 이만한 믿음은커녕, 이만한 믿음은커녕 뭐, 뭐, 뭐만한 믿음도 없었다? 겨자씨 한 알만큼만 되는 믿음도 너희에게 없었다. 오히려 이것은 책망이 섞인 어조로 예수님께서 또다시 제자들에게 말씀하시는 거잖아요. 여러분 제자들의 입장에서는요, 인간적으로 얼마나 자존심이 상했겠습니까? 그렇죠? 무시당하는 것 같고, 우리가 그래도 주님을 따라다닌 시간이 얼만데 말이야. 지금까지 주님을 헌신적으로 따라다녔고 어느 누구보다도 앞장서서 주님과 동행했던 우리들한테 아니 겨자씨 다른 걸 비유하시어도 기분이 상할까 말까인데, 아니 겨자씨, 그 중에서도 겨자씨와 비교할 게 뭐냐 이거예요, 여러분. 제자들의 마음이 얼마나 서운했겠습니까? 또 주변에 있는 사람들이 제자들의 그 이야기를, 예수님의 이야기를 듣는 주변 사람들이 제자들의 모습을 보면서 아유 그래 저 제자들은 쟤들은 주님 따라가기만 했지 저렇게 칭찬 한번 못 듣는다고 말이에요. 얼마나 비아냥대고 손가락질 했을 거예요. 자, 이런 상황 속에서 여러분 예수님께서 이 겨자씨, 하필이면 겨자씨 하나일 만한 믿음도 없다라고 이야기하는 제자들에게 여러분 믿음, 그러니까 그런 말씀을 하시면서 믿음을 달라고 하는 제자들에게 그래 칭찬은 못하실 망정 말이에요. 네? 다른 거 달라고 그런 게 아니잖아요. 뭐 달라고 그런 거예요? 믿음 달라고 그런 거니까. 그런데 칭찬은 못하실 망정 왜 겨자씨 하나를 운운하면서 제자들의 자존심을 꺾는 말씀을 하실까? 여러분 이유가 있겠죠. 여러분 이유가 있겠죠. 자, 이것은 무엇인가 하면은요, 어, 제자들이 겉으로 볼 때는 뭘 달라고 했다는 거예요? 믿음을 달라고 했기 때문에 뭔가 고상하고 영적이고 믿음에 관한 요청인 것으로 볼 수가 있어요. 겉으로 볼 때는. 하지만 주님께서 왜 겨자씨 하나일 만한 믿음도 없었느냐고 책망하신 줄 아십니까? 제자들이 생각한 믿음과 예수님이 그동안 가르쳐 주셨고 예수님이 생각하고 있는 그 믿음에 관한 시각 차이가 존재하고 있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제자들이 겉으로는 믿음 달라고 했다고 하는 것은 뭔가 영적이고 믿음에 관한 신앙적 기도의 제목인 것처럼 보이지만 사실은 그들의 의도와 그들의 중심 속의 마음 속에는요, 다른 의도가 있었음을 예수님은 파악하고 계셨기 때문에 이 말씀을 하신 거예요. 제자들은 어떻게 생각했는가 하면요, 우리한테 이 정도 믿음은 있겠지라고 생각하면서 예수님을 따라다녔는데, 근데 예수님을 따라다니는 동안에 보니까 예수님을 보고 예수님의 기적을 보고 예수님의 능력을 옆에서 가만히 보다 보니까 자기에게는 그런 게 없거든요. 안 되거든요. 그러니까 자신들은 어떻게 생각했는가 하면요, 우리의 믿음이 이 정도는 있는데 더 큰 믿음이 더해져야만 저 일을 나도 할 수 있겠구나. 믿음을 양적 개념으로 생각한 나머지 그렇게 생각한 거예요. 그렇게, 그렇게 해서 예수님께 믿음 더해주세요. 믿음 더해주세요. 자, 이것은 어떤 면에서는 순전하고 겸손한 마음으로 믿음을 요구한 게 아니라 나도 예수님처럼 저, 저런 일들을 행하려면 더 큰 믿음을 달라고 해서 그 능력과 그 기적과 그 기사와 놀라운 일들을 내가 행하여 사람들의 이목을 끌어야 되겠구나. 이게 제자들에게 있었던 숨은 의도였어요, 여러분. 믿음 달라고 한 목적이었어요. 뭔가 내 믿음이 큰 것처럼 내가 뭔가 많은 믿음을 가지고 있고 뭔가 훌륭한 믿음을 가지고 있고 훌륭한 기적을 베풀 수 있는 능력이 있는 믿음을 가지고 있는 믿음의 소유자로 뭔가 드러내 보이고 나타내 보여지고 뭔가 과시하고 뭔가 드러내 보이려고 하는 그 숨은 의도 말이에요. 숨은 의도, 의도. 여러분, 이것을 예수님께서 잘 알고 계셨기 때문에 예수님의 판단 기준으로 볼 때에는 아무리 제자들이 자기 딴에는 이만큼의 믿음을 이미 가지고 있었다고 할지라도 예수님 보기에는 뭐 할 마, 뭐만한 믿음도 없었다? 겨자씨 한 알 만한 믿음도 없었다고 책망하신 거예요, 여러분. 순전한 믿음이 없었던 거예요. 주님을 따르는 온전한 믿음이 없었다는 거예요. 예수님께서는 십자가를 향해 십자가를 향해 걸어가고 계시고 천국 복음을 말씀하셨는데 제자들은 이 땅에서 부귀와 권세, 예수님 따라다니면 예수님이 왕이 되어 저 헤롯 대왕이 살고 있는 헤롯 성전에 들어가셔서 거기서 왕이 되시면 우리는 영의정 한 자리, 좌의정 한 자리, 무슨 장관, 차관 얻어서 떵떵거리며 살아야 되겠다. 로마 군대를 물리쳐야 되겠다. 그래서 이스라엘을 회복해야 되겠다. 관점이 다른 거예요. 다른 의도가 있었다는 거예요. 여기서 우리가 알 수 있는 거 중요한 한 가지가 있습니다. 우리가 믿음 생활하는데요, 믿음이라는, 믿음이라는 가면, 종교라는 가면, 신앙이라는 가면을 쓴 채로 속에는 내가 원하는 것만 이루려고 하는 종교적 탐욕, 신앙적 탐욕, 믿음적 탐욕이 우리 가운데 있을 수 있다는 것을 깨달아야 되는 거예요.
겉으로 볼 때는 믿음을 요구하니까, 겉으로 볼 때는 믿음 좀 달라고 하니까 고상해 보이는 기도의 제목처럼 보여도 그 마음속에는 오히려 탐욕, 탐욕, 정욕, 정욕, 욕심, 자기 이름을 내려고 하는, 자기 이름을 드러내려고 하는, 자기의 어떤 가지고 있는 능력을 어, 내 나타내 보이려고 하는, 자랑하려고 하는, 여러분 주님이 그것을 모르셨을까요, 여러분? 주님은 잘 알고 계셨죠. 그래서 제자들에게 믿음의 본질이 뭐냐? 그것을 말씀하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예수님께서 말씀하실 때 이 겨자씨 한 알만한 믿음이라고 하는 것은 무엇인가 하면은요, 자, 존재감이 있는 겁니까? 없는 겁니까? 존재감이 없죠. 여러분들이 만약에 여러분들 타조알 크기만큼만한 이, 이만한 바위 덩어리만한 믿음을 원하겠느냐, 겨자씨 한 알만한 믿음을 원하겠느냐라고 한다면 여러분 객관적으로 일반적으로 생각하면 뭘 선택하시겠습니까? 당연히 저라도 큰 바위 덩어리만한 그런 믿음을 원하겠죠. 그런데 저는 주님께서는요, 겉으로 보이는 믿음의 외형과 크기보다 더 중요한 것은 순전한 믿음을 원하시는 거예요. 따라합시다. 겨자씨만한 믿음은 순전한 믿음이다. 예수님이 바라보는 관점은 바로 그것이었어요. 그러니까 예수님이 원하시는 믿음을 오늘 제자들에게 말씀을 하시면서 한 가지 비유를 들어 이야기를 하시는데 그게 뭐냐? 칠 절과 팔 절이죠. 우리 다 같이 한번 칠 절, 팔 절을 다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연달아서 한번 읽어볼게요. 칠 절부터 시작. 너희 중 누구에게 밭을 갈거나 양을 치거나 하는 종이 있어 밭에서 돌아오면 그더러 곧 와 앉아서 먹으라 말할 자가 있느냐? 도리어 그더러 내 먹을 것을 준비하고 띠를 띠고 내가 먹고 마시는 동안에 수종 들고 너는 그 후에 먹고 마시라 하지 않겠느냐? 자, 구 절도 한번 읽어볼까요? 명한 대로 하였다고 종에게 뭐 하겠느냐? 자, 이 얘기는 뭐냐면은요, 수고하고 애쓰고 일하다가 돌아온 종이 배고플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주인의 입장에서 종의 배고픔을 이해하지 못한다는 얘기가 아니에요. 배고픈 걸 이해하죠. 근데 여기서 말하는 것은 뭐냐면 종이 아무리 자기가 수고하고 해왔어도, 수고하고 섬겼어도 누구의 명령대로 한 거죠? 주인의 명령대로 한 거죠. 주인의 명령이 있었기 때문이죠. 수고했어요. 배가 고파요. 그런데 아직 주인이 안 먹었고 있어요. 주인이 뭔가 주인을 더 섬겨야 될 일이 있어요. 그럴 때 주인을 어, 내팽겨치고 주인을 뒤로 뒷전으로 미루고 자기부터 먹고 자기부터 배부르고 자기가 수고했다고 어떤 대가를 자신 있게 뭐 내놓으라 하듯이 말이에요. 뭔가 맡겨놨듯이 자기 권리를 주장할 종이 있겠느냐 이거예요.
이것은 뭐냐면 종의 배고픔과 종의 어떤 그 연약함과 종의 상황을 주인이 몰라준다 이런 얘기가 아니라 오늘 말씀에도 분명히 말하고 주인이 먹고 난 다음에는 종이 먹어야 된, 종이 먹어도 된다 그거잖아요. 그러니까 이것을 말씀하시면서 말, 믿음을 얘기하시는 이유가 뭐냐면 주인과 종의 관계를 말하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는 하나님께서 우리의 주인이심을 믿으십니까? 그럼 우리는 하나님의 종인 것을 믿으십니까? 우리는 하나님의 명령대로, 그러니까 이것은 하나님이 내가 배고플 때 하나님 주인이신 하나님 나를 모른 척 하시는구나, 내 배부, 내 배고픈 상황을 모르시는구나. 여러분, 이런 얘기가 아니라 주인과 종의 관계를 말하는 거, 관계성을 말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진정한 겨자씨만한 믿음이라고 하는 건 뭐냐면은요, 내가 아무리 수고를 많이 했고 내가 헌신을 아무리 많이 했고 아무리 섬김을 많이 했다 할지라도 그것 때문에 내가 하나님 앞에 뭔가를 맡겨놨듯이 축복을, 권리를, 축복을 뭐 요구하고 어떤 것을 요구하고 그런 종의 모습이 되어서는 안 된다, 이런 거예요, 이런 거예요. 이게 진정한 겨자씨만한 믿음이라고 말하는 것은 뭐냐면은요, 정말 내가 했어도, 내가 아무리 섬겼어도 하나님의 명령, 주님이 주인이시고 나는 주님의 영광을 위하여 했으니 나는 아무것도 아닙니다. 오히려 내가 섬긴 것은 당연한 것입니다. 할렐루야. 저를 따라 합시다. 내가 섬긴 것은 당연한 것입니다. 그게 바로 겨자씨 하나일 만한 믿음이라 이 말이에요. 순전한 믿음이라 이 말이에요. 주님의 십자가, 주님의 은혜, 주님의 사랑을 생각하면서 내 권리를 주님 앞에 다 내려놓는 거예요. 이게 제자들에게는 그게 없었어요. 더 강한 믿음을 소유해서 내가 어떤 일을 행하여 말이에요. 두각이 나타나고, 뭐 내 이름이 드러나고 뭔가 다른 사람이 나를 주목하는 어떤 그런 믿음의 소유자가 되어야 된다, 이런 욕심이 있었던 거죠, 여러분. 그런데 우리의 인생이라고 하는 것은요, 주님의 명령 없이는 행할 수가 없고 주님의 은혜 없이는 살 수가 없고 주님의 사랑 아니면 주님께 대한 믿음으로 우리가 구원받았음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믿음, 믿음. 겨자씨 하나일 만한 믿음이라도 주님이 사용하시고 주님이 칭찬하시는 믿음은 그 안에 여러분 천국이 숨겨져 있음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이걸 말씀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이 뭐라고 말씀하셨느냐? 십 절에 있는 말씀이죠. 자, 십 절 말씀 다 같이 한번 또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이와 같이 너희도 명령받은 것을 다 행한 후에 이르기를 우리는 무익한 종이라 우리가 하여야 할 일을 어떻게 해요? 한 것뿐이라, 한 것뿐이라. 당연한 일이었다, 이런 얘기죠. 당연한 일이었다, 당연한 일. 근데 제자들은 아니라 이 말이에요. 과시하고 드러내고 큰 믿음을 드러내어서 내가 축복받은 것은 어, 우리 축복받은 게 당연한 거예요. 축복받은 게 당연한 거고, 내가 섬긴 것은 특별히 내가 하나님을 섬긴 거다. 우리 정반대가 돼야 되죠, 여러분. 하나님이 나에게 은혜를 베풀어 주시고 구원해 주신 것은 정말 특별한 은혜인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 특별한 은혜를 깨닫는 사람은요, 오히려 주님을 섬기는 것이 당연하게 여겨지는 사람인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우리가요, 아무리 많은 봉사를 하고 뭐 수많은 시간 기도를 하고 철저하게 뭔가를 행한다 할지라도 그 행한 것 때문에 하나님 앞에 떳떳할 수 있는 사람이 있겠느냐 이 말이에요. 여러분, 사십 일 철야를 하고 사십 일 금식을 수도 없이 하고 억만금의 헌금을 드린다고 해서 그 행한 것 때문에 하나님 앞에 나는 나는 떳떳해요. 나는 나는 하나님의 은혜 없어도 나는 구원받을 수 있어요 라고 이야기할 수 있는 사람이 누가 있겠느냐? 섬기면 섬길수록, 큰 헌신을 하고 큰 섬김을 하고 대단한 헌신을 할수록 오히려 하나님 앞에 나는 무익한 종입니다. 나는 죄인입니다. 나는 주님의 긍휼이 아니면 나는 지금도 하루도 살 수가 없습니다. 할렐루야. 이 고백을 하는 그 성도, 그 고백을 하는 성도가 이만한 겨자씨 하나일 만한 믿음이라 할지라도 그 믿음을 주님이 사용하신다 이거예요. 주님이 그걸 원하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예수님께서 겨자씨 하나일 만한 믿음도 사용하신다는 이야기를 어디서 하십니까? 육 절 전체를 한번 읽을게요. 이번에는 육 절 전체입니다. 자, 육 절 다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주께서 이르시되 너희에게 겨자씨 하나일 만한 믿음이 있었더라면 이 뽕나무더러 뿌리가 뽑혀 바다에 심기어라 하였을 것이요 그것이 너희에게 순종하였으리라. 여러분, 뽕나무가요, 뿌리를 얼마나 깊이 내리는지 아십니까? 팔레스타인 지역에. 그러니까 아무리 거센 바람이 불어도 뽕나무가 뽑히는 일은 절대 일어난다, 일어나지 않는다. 일어나지 않는다. 그런데 겨자씨 하나일 만한 믿음을 하나님이, 주님이 사용하실 때에 어떤 일도 일어난다? 일어날 가능성이 없는 일조차도 일어나게 하는 것이 겨자씨 하나일 만한 믿음이에요. 내 큰 믿음이 아니라 이 말이에요. 외형적으로 큰 믿음이 아니라 겨자씨 하나일 만한 믿음이라도 누가 사용하시면, 그렇죠. 여러분, 아무리 이 세상에 불가능은 없다 한다 할지라도 불가능한 일이 있어요. 여러분, 죄인에게 불가능한 일이 있어요. 할 수 없는 일이 있어요. 그것이 무엇입니까? 죄의 문제를 해결받는 거죠. 이건 내 힘으로 할 수 있는 게 아니에요, 여러분. 죄의 뿌리가 얼마나 깊은 줄 아십니까, 여러분? 그런데 그 죄의 문제, 구원받는 문제, 이 죄인이 천국 가는 이 문제만큼은 우리가 할 수 있는 게 아니에요. 오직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로 가능한 거예요. 믿습니까?
그 주님의 은혜, 그 주님의 사랑, 하나님이 나를 죄인인데 나를 죄값 없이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셔서 나를 위해 죽게 하신 그 주님의 사랑. 주님은 지금 십자가를 향해 가고 있는데 제자들은 자신의 권력과 자신의 야욕과 자신의 그 꿈을 향해 자신의 욕심을 향해 나아가고 있잖아요. 겉으로 볼 때 큰 믿음 가진 게 무슨 소용입니까, 여러분? 주님이 사용하시지 않는 믿음인데 이게 중요한 거예요. 그래서 겨, 겨자씨라는 게 뭐냐? 잠재성이 있는 거죠. 작지만 존재감이 없지만 여러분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을 담고 있는 거예요. 겨자씨만한 믿음이. 할렐루야. 겨자씨만한 믿음에는 천국이 담겨져 있습니다. 겨자씨 하나일 만한 믿음에 주님이 사용하시면은요, 여러분 구원의 역사가 나타날 줄로 믿습니다. 우리가 큰 믿음 자랑할 게 아닌 거예요, 지금 여러분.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우리가 이 예배를 드리면서 주님 앞에 우리도 구해야 할 것이 있습니다. 우리도 하나님 앞에 믿음을 구해야죠. 그렇죠? 오늘 저와 여러분이 주님께 믿음을 구하시는 자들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믿음 먼저 구해야죠. 그런데 그 마음속에 어떤 순전한 마음이 있어야 되느냐? 주님, 내게 비록 겨자씨 하나일 만한 믿음이라 할지라도 주님이 보실 때에 순전한 믿음이 되게 해 주시옵소서. 주님 보실 때에 사용하실 만한 믿음이 되게 해 주시옵소서. 여러분, 내가 어떤 외형적으로 어떤 모습을 통해서 어떤 헌신을 하고 수고하고 봉사, 뭐 여러분 수고하고 봉사하지 말라는 얘기가 아니에요. 그런 얘기가 아니라 정말 어떤 봉사를 하더라도 겨자씨 하나만큼만이라도 외형적으로는 크기가 요밖에 안 돼도 주님 보실 때의 순전한 믿음을 주님이 사용해 주실 줄로 믿습니다. 그런데 나는 어떻습니까? 교회에서 봉사하고 수고하고 애쓰고 다른 사람보다 더 많이 기도하고 성경 더 많이 읽는 것을 갖다가 말이에요, 겨자씨 한 알만큼만 되는 믿음이라도 이걸 사용하시면 하나님 내게 감사합니다. 나는 주님의 종입니다. 나는 무익한 종입니다. 내가 성경 말씀 읽는 게 당연한 거죠. 내가 이 봉사를 하는 게 당연한 겁니다. 내가 내세울 게 전혀 아닙니다. 이 마음을 가지고 있는 사람에게 있는 게 바로 겨자씨 한 알 만한 믿음이죠. 그런데 드러내려고 해요. 드러내려고 하다 보니 자랑하게 되죠. 자랑하려고 하다 보니 누가 알아주지 않으면 서운해하죠. 서운해, 서운해, 서운해. 그러니까 여러분, 겨자씨 한 알 만한 믿음이 없기 때문에, 순전한 믿음이 없기 때문에 섭섭증에 걸리는 거예요, 여러분. 아까도 말씀드렸죠? 하나님의 은혜와 축복은요, 아무리 적은 것이라도 내게 특별한 축복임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오히려 내가 섬기는 건 당연한 섬김이 되어야 되는 거예요. 근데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반대가 되면 곤란해요. 하나님이 내게 주시는 건 당연한 거, 당연한 거야. 누가 그런 줄 아세요? 내가 하나님 앞에 헌신하고 내가 이번에 뭐 헌금을 얼마 한 거, 내가 어떻게 봉사를 하고 내가 몇 년 동안 어디 부서에서 수고하고 뭐 찬양대 몇 년을 했고 교사를 몇 년을 했고 이거는 내가 특별한 거야, 특별한 거야. 나는 다른 사람하고 비교 불가야. 막 이러면서 말이에요. 나는 우리 교회에서 열심으로 또 큰 믿음, 믿음 크기로 따지면 둘째가라면 서려워할 거예요. 뭐 이러면서 말이에요. 나는 다 누군가라도 다 알아줘야 돼. 나를 다 알아줘야 돼. 네? 그럼 어떻게 되죠? 주님께 드리는 헌신이 특별하게 생각이 되는 거예요. 그리고 하나님이 나에게 주시는 거는 당연하게 생각되는 거예요. 그러면 안 되잖아요. 그러니까 섭섭증에 걸리고, 그러니까 여러분 그 다른 사람과 비교하게 되는 거예요. 여러분 교회들마다 보면은요, 어, 이런 거 있어요. 여러분 믿음이 연약한 사람 때문에 문제가 일어나는 경우보다 믿음이 크고 믿음 생활을 오래 하고 믿음이 강한 사람들로부터 문제가 발생한다는 경우가 더 많이 있어요. 갈등하고 싸우고. 여러분 지난주에 새로 오신 새가족들끼리 싸우는 거 보셨어요? 교회 생활하시면서 지난주에 새로 등록하신 새가족들끼리 싸우는 거 보셨어요? 교회에서 다툼이 일어나고 갈등이 일어나면 오래된 권사님하고 장로님하고 집사님하고 때로는 목회자와 성도들 간에 성도들 사이에서 이런 문제가 발생해요. 주님과 가장 가까이 한다고, 주님을 더 큰 믿음으로 따라간다고 자부하고 있는 사람들로부터 문제가 더 많이 발생되는 경우가 많이 있잖아요. 믿음을 사모하지 말라는 게 아니에요. 오늘 우리가요 다시 한번 순전한 믿음, 겨자씨만한 믿음이라도 줬사오니 주님 하나님께서 나를 사용하시는 그 믿음, 겨자씨 한 알 만한 믿음, 주님이 보실 때의 순전한 믿음, 천국이 그 숨겨져 있는 겨자씨 한 알, 하나님의 은혜가 담겨져 있는 겨자씨 한 알, 주님의 보혈이 담겨져 있는 겨자씨 한 알만한 크기라도 줬사오니 나에게 순전한 믿음을 허락해 주시옵소서. 그 믿음으로 주님 앞에 고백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러니까 믿음이 크고 섬기는 게 많고 간증할 게 많은 분들일수록 더 조심해야 돼요. 제가, 제가 제일 조심해야 될 사람이에요. 왜냐하면 믿음 얘기를 제일 많이 하거든요. 그리고 단위에서 말씀을 전하다 보면은 목사님은 자동적으로 믿음이 강한 분이야라고 아예 그냥 인정을 해주시거든요.
근데 사실요, 저는 믿음의 크기, 외형적인 뭐 이런 게 아니에요, 여러분. 자랑할 게 많은 성도보다 하나님 앞에 칭찬받을 게 많은 성도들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자랑할 게 많은 분들은 더 조심해야 돼요. 저도 교회를 생각해도 그렇고, 저희 가정을 생각해도 그렇고, 제 개인을 생각해도 그렇고, 우리 성도님들을 생각해도 그렇고, 자랑할 게 너무너무 많아요. 자랑하고 싶어서 막 그냥 입이 근질근질 거릴 때가 많이 있어요. 근데 여러분 조심해야 돼요. 믿음의 간증, 은혜 받은 일에 대한 간증이라고 하는 포장을 가지고 이야기를 하려 치면 나도 모르게 자랑으로 돼버릴 때가. 겨자씨 하나일 만한 믿음을 하나님이 사용하신 것에 대해서는 까마득하게 잊어버리고, 내가 했어, 내가 이렇게 했어, 내가 이렇게 했어, 내가 이렇게 결정했어, 내가 이렇게 헌신했어, 그런 거야. 여러분, 그러니까 칭찬과 교만과 구별을 잘 하셔야 돼요. 오늘 이 자리에서 예배드리고 영상으로 예배드리는 모든 성도님들, 저를 따라합시다. 자랑할 게 많을수록, 감사할 게 많을수록, 자, 어떤 믿음을 생각해야 된다? 겨자씨 하나를 생각해야 돼요. 겨자씨 하나. 너, 너가 큰 믿음을 가져서 그렇게 사용받은 줄 아느냐? 너가 그렇게 크게 헌신했기 때문에 하나님이 영광 받으신 것 같으냐? 여러분, 우리가 헌신하고 우리가 섬겼던 모든 근거는 유일한 거예요. 하나님밖에 없는 거예요. 하나님의 은혜밖에 없는 거예요. 여러분, 자랑할 게 뭐가 있어요? 여러분? 자랑할 게 뭐가 있어요? 여러분, 우리의 작은 믿음도 주님은 반드시 사용해 주실 줄 믿습니다. 천국을 확장시켜 주실 줄 믿습니다. 하나님 나라를 이루어 주실 줄 믿습니다. 작은 섬김도 좋으니 하나님이 칭찬하시는 겨자씨 하나만큼 믿음으로, 순전한 믿음으로 하나님 바라보고 의지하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